에이제이 탄. 자, 계속 결국 날아오는 돌에 맞아 당신은 이, 시, 각 사망하였습니다. 축하합니다. 배드 엔딩이에요. 재밌게 플레이 해주신 것 감사드리고 해피엔딩 보고 싶으면 저기 있는 표지판 거 저쪽부터 읽으세요. 읽으세요. 해피엔딩 보러 가기. 허야 허야. 순간이동 빠밤 빠바밤 순간이동. 해피엔딩. 자, 읽어볼까요? 당신은 집에 나왔지만 외롭게 길을 걷고 있었다. 그런데 가고 있는 중 당신은 동굴을 발견했다. 그곳에 각 희귀종의 귀한 블럭을 발견하고 했고 당신은 그걸 가져가 팔아서 백만장자가 되었다. 축하합니다. 해피, 해피엔딩이에요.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배드엔딩 보고 싶으면 저쪽 표지판으로 꼭 보고 싶지 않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어, 탈출맵 제일, 이 탄을 마무리하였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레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